안녕하세요. 제이여니브로우 원장 연희입니다. 제가 댓글을 몇 개를 받았는데 댓글 중에 답변을 해드리고 싶은 게 좀 몇 가지 있어서 이렇게 영상을 켜게 됐어요. 일단은 지금 제가 좀 열심히 일을 하다가 와서 그렇게 정상적인 상태는 아니지만 지금 아니면 제가 답변을 잘 못 해드릴 것 같아서 내친 김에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일단 제가 올린 영상 중에 몇 개의 댓글이 달렸는데 댓글이 있지만 천천히 보자면 반영구 수강을 어디서 해야 될지 고민이 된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잘 고르는 꿀팁 같은 게 있을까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셨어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 어떻게 답변을 드리긴 했는데 자세하게 답변은 드리지 못했어요. 왜냐하면은 좀 민감한 질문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해요. 수강하는 다른 아카데미나 다른 원장님들을 비방할 수 있는 그런 영상이 될 수도 있고 또 너무 편견을 줄 수 있는 그런 답변이 될 것 같아서 함부로 말씀을 못 드리겠어요. 근데 다만 좀 그래도 이거는 좀 조심했으면 한다 하는 거는 너무 화려한 인스타그램의 피드에 속아서 가지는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너무 화려한 경력도 믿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시술 사진을 계속 보다 보면 아, 이거다 이런 게 딱 눈에 들어와요. 그럴 때 가시는 게 좋고 그 수강을 할 때는 체력도 정말 무시를 못해요. 그래서 최대한 가까운 곳도 되게 추천드리고 그 원장님을 만나고 인성을 봐야겠죠. 나를 얼마나 끌어줄 수 있는지 이런 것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질문에서는 김윤님께서 영상 감사합니다. 반영구 창업하면 평균적으로 한 달에 순수익이 어느 정도 가져가나요? 잘 하시는 분들은 하루에 두세 명 꾸준히 예약이 있다고 하면 많이 버시는 것 같은데 모든 사람은 그런 게 아니니까요. 요즘 진로 고민이 많아서 이것저것 채널을 알게 돼서 보고 갑니다. 이렇게 좋게 댓글을 남겨주셨는데 너무 감사합니다. 근데 이 부분은 너무너무 민감한 질문이고 사실 이 질문에 대해서 정확하게 정의 내리신 원장님은 아무도 없으세요. 지금 유튜브나 인스타그램이나 월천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계시지만 정말 소수입니다. 정말 소수고 이 뷰티, 미용, 각종 기술을 요하는 이런 직업들은 다 내 뼈 깎아서, 내 살 깎아서 하는 일이에요. 그래서 그냥 아, 나는 돈을 너무 많이 벌고 싶어서 이 뷰티를 한다 <laughs> 이런 거는 좀 비추해요. 내가 열심히 하다 보면 돈이 따라오는 거지, 애초에 돈을 바라보고 하기에는 조금 너무 장거리 마라톤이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어린 나이에 시작하니까 그게 더 큰 돈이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이제 대학교를 나왔다고 해도 뷰티 같은 경우에는 거의 전문대가 많고, 그렇게 해서 다른 친구들이 졸업해서 직장에 들어가서 초봉을 받는 것보다 보통 3년 정도 빠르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뷰티는. 그러면은 그것보다 3년이 앞서 있으면 더 많다고 느껴지겠죠? 당연히 늦게 시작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돈을 보고 하기에는 조금 지치는 직업 중에 하나로 뽑고 싶어요. 왜냐하면 저는 정말 이 직업이 너무 좋아서 시작했고 나랑 너무 잘 맞겠다라고 시작했지만 정말 권태기도 많이 오고 회의도 많이 들고 그리고 매번 매번 바뀌는 트렌드 따라가기도 사실 버거워요. 근데 여기서 돈을 번다? 이거는 정말 하늘의 별 따기겠죠? 물론 수강을 너무 잘 받고 내가 너무 천재적이어서 잘한다 이런 거면 엄청 오케이 다 되지 않을까요? 근데 이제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돈을 얼마 벌고 이거의 계획보다는 일단은 내가 정말 정직하고 멋지게 시술을 하는 게 1번이라고 생각을 해요. 일단 해보고 그 다음에 생각을 해도 늦지 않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자영업이라는 자체는 엄청 잘 버는 달에는 정말 잘 벌다가도 엄청 못 버는 달에는 정말 공칠 때도 있고 그렇죠. 그리고 현지임님께서 원장님 혹시 샵 실평수는 몇 평인가요? 인테리어 너무 예뻐요 라고 해주셨는데 감사합니다. 저희 샵은 11평입니다. 11평이고 인테리어는 전부 셀프로 했습니다. 저 혼자 하지 않았고 저희 친오빠랑 저희 남편이랑 저랑 셋이서 했는데 저희 친오빠랑 저희 남편이 조금 많이 도와줬어요. 그래서 저는 거의 약간 놀았고 두 분이서 이제 해주셨는데 제 니즈를 전부 다 반영해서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아빵님께서 샵 홍보는 어떻게 하고 계실까요? 라고 이제 올려주셨는데 저는 오로지 only 인스타그램이고 마케팅 업체 쓰지 않고요. 제가 오로지 관리하고 홍보 참 중요하겠지만 홍보보다도 일단 제가 좀 정직하게 시술을 하고 합리적인 가격으로 시술을 하고 그 고객님들이 소개를 시켜주세요.
그게 거의 90%고 인스타그램이나 뭐 이런 좀 SNS로 찾아오시는 분들은 한 10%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거의 다 소개로 진행하고 있고요. 저희 고객님들이 소개로 이렇게 아름아름 와주셔서 제가 지금 이렇게나 먹고 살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온도닝님께서 샵 창업기도 들려주세요. 저도 준비 중이랍니다. 히 이렇게 보내주셨는데 좀 예전에 달아주신 댓글인데 제가 이제야 이렇게 영상으로 인사를 드려요. 샵 창업기. 그쵸. 샵 창업기 이거 들려드리면 참 좋은데 정말 A부터 Z까지 너무 정리하기가 어려워서 일단 이것도 한번 생각을 잘 해볼게요. 그리고 뭐 색소 이런 것도 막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 이거는 조금 영업 비밀이니까 뭐 컬러는 얘기해드릴 수 있어요. 뭐 dark brown, light brown, 그리고 올리브 컬러, 그리고 오렌지 컬러 있습니다. 보통 대부분 원장님들이 이 정도로 쓰고 계세요. 뭐 아예 뭐 1, 2, 3, 4, 5, 6, 7, 8, 9, 10 이렇게 해서 갖고 계신 분들도 계시지만 색소를 섞어서 그 색소를 만들 수 있어야 저는 그것도 노하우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는 총 한 5가지 정도의 색소를 쓰고 있습니다. 피아님께서 안녕하세요. 혹시 베드는 어떤 거 사용하시나요? 라고 했는데 거의 보통 3단 베드를 많이 사용하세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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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있는 거. 자동 베드? 그걸로 바꾸려고 지금 계획 중인데 좀 업체가 많고 가격도 좀 있어서 돈을 좀 모아서 한번 구매를 해보고 그것도 이제 언박싱 해서 한번 영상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댓글을 좀 정리를 해서 조금 답변을 드렸는데 혹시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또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마저 또 답변을 드리도록 할게요. 만약에 이 영상에 댓글이 많이 달린다면 또 Q&A로 다시 찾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제이연이 프로의 연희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